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생 아들 하나 키우고 있는 아줌마입니다. 일찍 결혼을 해서 나름 젊은 애엄마예요. 최근 아들 과외 선생 때문에 좋았던 날들을 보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남편은 매일 밖으로 나돌고 집에 와서도 거의 대화 없이 지내고 있어요. 그냥 부부라기보다는 같이 사는 동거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매번 술과 여자 문제로 힘들게 해서 이제는 포기했습니다. 그러니 아주 신나서 밖으로 나돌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부부관계도 안 한 지 1년이 넘었습니다. 저는 파트타임으로 하루 3시간 정도 알바를 하고 집에 와서 살림을 해요. 남편한테 생활비는 넉넉히 받기는 하지만 저도 밖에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고 수다도 떨고 하려고 파트타임으로 알바를 하고 있어요. 알바비로 아이 주말 과외를 하나 늘리자 싶어서 영어 과외 선생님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과외 중개 사이트를 보고 선생님을 알아보았고 연락을 드려 전화로 기본적인 상담을 하고 과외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주말에 선생님이 오셨는데 아주 훤칠한 선생님이 오셨더라고요. 눈이 즐거웠습니다. 아이가 주말에 도서관을 가는데 도서관에서 오기 전에 선생님이 미리 오셨어요. 수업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진행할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눴고 아이가 오고 방으로 들어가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과일이랑 음료를 준비해서 방에 가져다 줬어요. 잠깐 상담하느라 대화를 나눴지만 참 다정하고 싹싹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남자랑 대화한 지가 언제인지 가물가물해서 그런지 그냥 젊은 청년을 보고 대화를 나눈다는 것 자체가 설레더라고요. 남편놈은 주말에도 나가서 뭘 하고 돌아다니는지 얼굴 마주보고 대화한 지도 오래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어머니, 민수가 수업을 아주 잘 따라와서 금방 좋아질 것 같아요. 앞으로도 민수랑 기분 좋게 잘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하면서 내일 오기로 하고 갔습니다. 민수야, 오늘 과외해보니까 어땠어? 괜찮았어? 응, 선생님이 재미있게 수업하고 그냥 편한 형처럼 잘 대해주셔서 마음에 들어. 한 번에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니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
아들 마음에도 쏙 드는 과외 선생님이었어요. 정말 잘 구했다 생각했습니다. 혼자 자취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생활비를 벌어야 되니 과외를 하면서 생활비 충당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주위에 많이 소개 부탁한다고 싹싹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요즘 사람 같지 않게 넉살도 좋고 싹싹하니 마음이 갔습니다. 선생님한테 문자를 남겼습니다. 내일 과외 끝나고 혹시 다른 일정 없으시면 저녁 시간인데 식사 같이 하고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님. 안 그래도 저녁 먹고 다음 과외하러 넘어가려고 했거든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기분 좋게 내일 저녁은 뭘 할지 생각하며 들떠 있었습니다. 다음 날 또 과외를 하고 끝나고 저녁을 먹었어요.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그냥 평소 먹던 대로 준비했는데 많이 먹어요. 와, 완전 진수성찬인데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밥도 얼마나 복스럽게 먹던지 음식한 보람이 느껴지더라고요. 우리 민수가 선생님 너무 좋다고 첫날부터 칭찬을 엄청 하더라고요. 선생님 덕에 이번 성적 오르면 뭐 사달라고 할지 벌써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아, 민수가 이해력이 좋아서 잘 따라오더라고요. 앞으로 더 잘할 거예요, 민수. 그렇게 오랜만에 화기애애한 저녁 식사 자리였습니다. 어머님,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민수도 혼자라 쓸쓸하고 그러니까 가끔 식사하러 오세요. 혼자 챙겨 먹으려면 힘드시잖아요. 아, 말씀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민수야, 다음 주에 보자. 네, 선생님 조심히 가세요. 일주일 뒤에나 볼 수 있다니 아쉬웠습니다. 아들은 선생님이랑 약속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시험 잘 보면 선생님이 뭘 사주기로 했다는데 뭔지 몰라서 다시 물어보니 게임 아이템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게임도 같이 하기로 했다고 해요. 젊다 보니 아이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지내면서 정말 친한 형처럼 대해주니 아들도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고 공부하는 거에 흥미를 잃지 않아서 좋았어요. 저는 과외를 시작하고는 평소에도 화장을 하고 신경 써서 지내고 있었어요. 아들이 과외 선생님 올 때만 꾸민다고 생각할까봐 평소에도 나를 가꾸면서 지냈습니다. 계속 주말 과외를 했고 과외가 끝나면 종종 저녁 식사도 같이 했어요. 어느 날은 저는 용기를 내서 식탁 밑으로 선생님의 다리를 발로 살짝 쓸어 올렸습니다. 선생님, 입맛에 좀 괜찮으세요? 예, 오늘도 역시나 맛있네요. 당황해서 헛기침을 하며 대답을 하는데 귀엽더라고요.
식사 끝나고 아들은 친구랑 게임에서 만나기로 해서 얼른 켜야 된다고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인사를 하고 불이 나게 방으로 들어갔어요. 저 어머님. 선생님은 조심스레 저를 불렀고 저는 네, 왜요? 아무렇지 않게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가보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머뭇거리다 선생님은 갔습니다. 다음 날은 약간 파인 옷을 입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수업을 하다가 물을 마시러 나왔고 저는 선생님 근처에 머리끈을 일부러 떨어뜨리고 속안이 다 보이게 숙여 머리끈을 주었어요. 가슴 쪽을 쳐다보고 있는 선생님의 시선이 느껴지더라고요. 헛기침을 하고 선생님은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저녁 식사를 또 같이 했습니다. 오늘은 남편도 웬일로 집에 있어서 같이 식사를 했어요. 남편은 선생님을 처음 보는 자리라 기본적인 선생님 신상에 대해 물어보고 아들이 잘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눴고 저는 또 식탁 밑으로 발로 선생님 다리를 쓰다듬으며 신호를 보냈습니다. 남편이 옆에 있는데 그러니 짜릿했습니다. 선생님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남편 물음에 대답을 했어요. 식사 자리가 끝나고 선생님은 돌아갔습니다. 선생님이 가고 나서 남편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옷차림 좀 신경 쓰고 있으라고요. 너무 파인 거 아니냐고 하대요. 언제부터 자기가 나한테 그렇게 신경을 썼다고. 저는 선생님한테 문자를 했습니다. 선생님, 혹시 제 행동 많이 불쾌하고 부담스러우셨어요? 아, 아니요. 조금 당황했습니다. 다음 주에 혹시 2시간 일찍 집으로 와줄 수 있어요? 아, 네, 시간 괜찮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2시간 정도 일찍 갈게요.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저는 슬립 차림으로 선생님을 기다렸어요. 초인종 소리에 문을 열어줬고 선생님은 또 놀란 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선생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해 물어봤어요. 선생님, 제가 이러는 거 싫으세요? 저는 지금 선생님이랑 하고 싶은데. 네? 아, 아니요. 좋아요. 저도 좋아요. 혈기왕성한 성인 남자가 여자가 들이대는데 싫다고 할 리가 없죠. 저는 나름 몸매 관리도 꾸준히 해서 몸매도 좋거든요. 남편 놈만 다른 젊은 여자들 만나러 나다니라 저를 방치해두지 저도 나름 꽤 괜찮습니다. 저는 선생님 옷깃을 잡으며 안방으로 끌고 들어왔어요.
제가 먼저 다가가 키스를 하니 기다렸다는 듯이 끌어안으며 키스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침대에 누웠고 우리는 뜨거운 관계를 나눴습니다. 제가 도발을 할 때마다 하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뒤를 돌아 키스를 하면서 하는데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전율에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돌아오기 전에 관계를 끝내고 화장실에서 씻으면서도 또 한 번 했어요. 역시 혈기왕성한 젊은 사람은 다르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아들과 남편 몰래 시간이 날 때마다 집으로 와서 아주 뜨겁게 육체적 사랑을 했습니다. 다른 장소도 아니고 집에서 아무도 몰래 관계를 가지니 흥분되면서도 남편한테 괜히 통쾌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가끔씩 과외비도 조금 더 넉넉하게 주고 그랬어요. 평일에도 시간이 나면 집으로 와서 안방이며 부엌이며 아들 방을 제외하고 여러 곳에서 육체적 사랑을 나눴습니다. 젊은 사람이라 그런지 아주 다양하게 즐기더라고요. 한참을 선생님과 관계를 지속했고 좋은 곳에 취업을 하면서 저희는 뜸해졌습니다. 비록 엄청 사랑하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남편에게 외면받고 있는 저를 안아주는 남자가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어요. 앞으로도 좋은 곳에서 선생님이 잘 되기를 응원하려 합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